와, 이봐, 삼지 반짜리 이런 거 봐. 여러분들한테 확인시켜주기 위해서 사이즈를 제가 재야 되기 때문에. 보이시죠? 아, 잘생겼다, 잘생겼다. 왜, 왜 놔두고는 이 바늘 한 개, 보시죠? 바늘 한 개 두 마리 무는 거 보이십니까? 와, 바늘 하나에 두 마리 먹으라. 이제 만났다, 새벽에. 우와. 큰 놈 만났다. 큰 놈 만났다, 큰 놈. 용가리다, 이게. 만났다, 제대로. 이야. 오! 우와. 완전, 완전 복면 해갖고, 웃자 끼고, 모르지. <laughs> 아하, 멋지다.
세상 세상 백대기 잡아왔어. 새벽대기 나온다.
나오기 잘한다. 씨알 좋은 것들. 다섯 시 오십 분입니다. 오십 분. 오십 분 또, 또, 큰 것들이 나온다. 대치들하고 풀치하고 섞어서 잡고 갑니다. 아이고, 세린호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아니, 오늘 어제 나왔다가 골로 가고, 오늘 고기가 드디어 올라온다. 아, 보시다시피 제가 저, 또 손으로 또 한 만져봐야 돼, 이거. 와, 이봐, 삼지 반짜리 이런 거 봐. 줄은 탄다, 줄은. 줄은 타는데, 썰만한 놈이 한 두 마리, 한 마리 아니면 두 마리 요리 섞이네. 예, 그 오늘 지금 분위기가, 일단 분위기 좋아요, 지금. 어, 이번 주 들어서 오늘 날씨가 제일 좋은 날씨고 해서, 아, 따뜻하게 날씨가 지금 뭐 춥도 안 하고 좋네요. 예? 어, 또 고기. 어, 요 옆에도 이봐라. 요거 봐라, 한 마리, 한 마리, 두 마리. 이건 아니고, 요 또, 와. 와. 아, 어제는 갑자기 여덟 시에 특보가 떨어져갖고, 어제. 아, 제대로 된 낚시를 하지도 못하고, 고기는 좀 물었는데, 어쩔 수 없이 이동을 해야 돼요, 안쪽으로. 그래서 어제 뭐, 조항이 좀 안 좋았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원하는 자리에 왔고, 날씨도 좋고, 깔치들이 오늘 좀 나올 것 같아요. 오, 잠깐만, 나 저도 한번 만져보게. 삼지짜리다. 여러분들한테 확인시켜주기 위해서 사이즈를 제가 재야 되기 때문에. 자, 보이시죠? 와, 잘생겼다, 잘생겼다. 올라온다, 이. 올라온다, 이. 올라온다, 이. 올라옵니다. 오늘은, 오늘은, 그, 보시다시피 오늘 전체 아마 조항이 잘 나올 것 같습니다. 선장 느낌이, 느낌으로 봐서 오늘 자, 거기 날씨 좋고, 일단 조건이 너무 좋아요. 조건. 날씨 좋고, 물때도 괜찮고. 오늘 달은 좀 떠가 있는 편인데, 달은 지금 거의 뭐, 구름에 가리가 있어 갖고, 뭐, 달은 그건 영향은 별로 받지 않을 것 같고, 지금 고기 올라오는 거 봐서는 오늘 좀 제법 고기 나오고 있습니다. 아, 오늘 오신 분들 복 받았다. 복 받았어!
자, 조금 있다가 또 멋진 영상 나오면 제가 또 카메라 들겠습니다. 아래도 일하다가 늦게 고기가 막 물어가고 막 앞에 그 한 사십 분, 오십 분짜리 분량이 있었는데 그거 다 잘라냈잖아. 너무 길어갖고. 어이, 몇 마리고? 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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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넷, 여섯, 일곱 마리네. 호호호호, 일곱 마리다, 일곱 마리. 아니, 쓸만한 놈 지금 현재 한 마리, 한 마리, 두 마리 올라왔네요. 두 마리. 어우, 세 마리다. 요까지. 둘, 셋, 필, 둘, 네 마리 풀치고. 한 마리 있는 거 같은데. 깔치가 있지. 깨끗하다, 깔치. 얼마나 깨끗한지 봐. 뭐, 피 나온다.
우리 남양주에서 새벽에 네 시 반에 출발했어.
하... 하지 마이소, 하지 마이소.
어?
<laughs> 그 이야기 하지 마이소. <laughs> 선장 더, 더 부담된다고 막. 저, 뭐, 뭐, 위에 경기도 막 이쪽에서 오신 분들 막. 뭐, 어쩌다 말이야. 내가 뭐, 마음, 마음대로 안 된다니까, 이게. 내 마음대로. 그걸 오셔갖고 막 세 분, 세 분, 네 분 오셔갖고 막 허딱 치고 가고 이러면 막.
내가 뭐 낚시 기본도, 낚시 기본인 거는 뭐, 나 하나밖에 안 먹냐?
마음이 아프구만은. 미끼 모양 썰어놓은 거 한번 보세요. 이야, 이쁘게 해놨다, 이쁘게. 다이아몬드. 아, 뭐 참 이쁘게 썰어놨다. 보셨죠? 혹시 초보분들은 요렇게 써시면 됩니다. 네모나게 썰지 말고, 사각, 성냥, 성냥각처럼 그리 썰으면 회전을 해가 많이 꼬여요. 그래서 이렇게 다이아몬드식으로 요렇게 썰어야 돼. 예, 꽁치도 꽁치도. 그렇지? 손가락 굵기만 하지, 그지? 손가락 굵기만 하지. 아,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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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이란다고노? 이 바늘 한 개, 보시죠? 바늘 한 개 두 마리 물은 거 보이십니까? 와, 바늘 하나에 두 마리 물란다.
여기서 많이 한다는 거야.
이야, 어찌 댕기고?
여기서 많이 한다는 거야.
한꺼번에 두 마리 물고 난다. 와.
또 있나? 방금 보여드렸듯이 미끼는 그렇게 쓰시면 됩니다. 어, 그렇게. 어떤 분들은 그 작은 성냥각처럼 사각으로 쓸 때가 있어요. 그럼 내려가면서 회전을 해요, 회전을. 그럼 많이 꼬이기 때문에, 어, 다이아몬드식으로 길쭉하게, 조금보다 좀 더 길쭉해도 괜찮고. 이제 뭐 고기는 그런 대로 올라오는데 아직 좀 잡니다. 어, 대치가 아직 잘 안 보이네요. 큰 놈이 좀 보여야 되는데,
어, 좋아, 좋아.
크다 크면 삼 지 지금 그래요. 그 다음에 이 점 오 지. 아직 사 지짜리는 안 나왔어요, 아직.
이 집인데.
한 두세 마리 나왔나 모르겠다. 어, 아까 낮에 제가 좀 쉬고 있을 때 그때 나왔더라고. 어, 막 밤이 되니까 뭐 그놈들 또 올 거라 보고. 우와, 애기다, 애기. 이것도 큰데.
아, 나도 사진 진짜 안 되겠다.
어, 큰 거 한 마리 떨어졌어.
예.
한 마리만 됩니다, 한 마리.
한 마리.
어, 꼭 한 마리.
자.
그렇지, 그렇지. 딱 이렇게. 응?
포토, 포토 제니스 하나 받아야 돼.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나 사진 찍기다. 잠깐만. 잠깐만, 나 하나 있어. 아따, 간만에. 맨날, 맨날 오면 빵 차다가 이제 만났다, 제대로. 그래서, 야, 오! 우와. 축하드립니다.
완전, 완전 복면 해갖고, 어찌 끼고, 모르지. <laughs> 아, 멋지다.
회사, 회사 생태기 가고 와서 안 된다.
<laughs> 올라오네. 한 마리 저 씨알 좋네. 어, 여섯 시 다 돼가네요, 여섯 시. 시간이 많이 흘렀네. 아이고, 이거 큰일 났다. 이거 계속 고기 늦게 나와서 빨리 나와야 되는데. 와, 와, 좋지요. 아, 재밌다, 씨알. 끝내준다. 야, 잘생겼다, 꼬리까지. 다섯 시 오십 분입니다. 오십 분. 오십 분 또, 또, 큰 것들이 나온다. 오늘 기상 여건 좋은 데서, 어, 대치들하고 풀치하고 섞어서, 어, 잡고 갑니다. 여섯 시 넘었네요. 오늘도 좀 늦게 또 고기가 중간에 안 물다가 열두 시 전후로 안 물다가 늦게 또 물을 물어갖고 좀 늦게까지 합니다.
거친 세상을 나 혼자 걷는다. 해가 지는 거리에 차가운 비바람 지친 몸을 휘감아 어둠 속에 잡아두는데 아, 인생아 가느냐. 아, 무정한 청춘아, 불어라 바람아 거친 파도처.